오면 딱 맞고 좋았는데 이제 장소를 저쪽으로 옮겼는데 그래도 여기서 전철 타면 한 10분만 하면 서울역까지 갈 수 있거든요. 저기 시청역 정류장에서 한 정거장이더라고요. 그래서 갈 수 있으니까 월수금 금요일 날은 여기 참석하셨다가 또 서울역 집회로 가고 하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좋았는데 자, 계속해서 그리고 주옥순 엄마 부대는 저기서도 계속 집회를 해 나갑니다. 그리고 어제도 우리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더 실장님께 건의 말씀을 드리면 이거 제가 메고 있는 전단지 두 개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두 가지로 구호를 통일했다고 하지요. 이거 두 개만 있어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집회를 하게 되면